와, 고질라다. 안녕 heeheetube 친구들. 오늘은 내 맘대로 고질라 캡슐 뽑기 9탄을 가져왔습니다. 일단 이 친구는 고질라 소프비 퍼피 마스코트라고 해서 손가락에 끼는 고질라 미니 피규어 시리즈거든요. 최근에 고질라 프리미엄 뼈다구 버전이 나왔습니다. 제가 3D 펜으로 만들기를 오랜만에 한번 해보려고 조금 미뤄졌고요, 이거는. 그래서 일단 오늘은 요 친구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구독, 좋아요 누르셨나요?
내 맘대로 고질라 캡슐 뽑기 9탄. 일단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총 10마리 세트 구성으로 돼 있고요. 버니고질라, 고질라, 신고질라, 메카고질라 이렇게 있고, 로단, 라돈, 킹기도라, 꽃게. 빨리 한번 뽑아볼게요. 누가 나올까? 어? 뭐야? 사장님! 이 돈 먹었어요, 돈! 사장님, 돈 먹었어요, 돈! 내 돈! 감사합니다, 사장님. 감사해요. 사실은 여러분, 이 캡슐에 넣어야 되는데 이게 너무 커가지고 이제 한번 까볼 건데요. 이렇게 블라인드라서 뭐가 들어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슉? 어? 와, 대박. 와. 야, 첫 번째부터? 와, 여러분. 와, 첫 번째부터 와, 신고질라가 나왔습니다. 우리 생선에서 변이한 이 신고질라인데, 저번에 그거 뭐지? 저번에 뽑았던 8탄의 신고질라만큼 약간 정교한 맛은 없지만, 상당히 뭉뚱뭉뚱뭉뚱한 게 귀여워요. 뚱.
등, 등, 등. 아, 그리고 이 puppy 마스코트라고 해서 이게 손가락 낄 수 있게 구멍이 땅땅땅땅 이렇게 구멍이 있습니다. 오! 고질라 뿜! 아, 상당히 귀엽습니다, 여러분. 두 번째 블라인드 랜덤 뽑기. 과연 뭐가 나올까요? 뭐가 나올까요? <gasps> 우와, 연속으로 고질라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와, 뚜르르뚜르. 이 할아버지 같은 고질라는 누구죠? 사실 이 고질라가 1950년, 55년? 50년도부터 발생을 했는데 계보가 있습니다. 고질라가 시간에 따라 연도별에 따라서 점점 모습이 변하거든요. 그래서 이 보면은 초창기 고질라는 이렇게 귀가 있어요. 그래서 상당히 귀엽습니다. 띵, 띵, 띵. 이 친구들 이렇게 손가락에 냥냥냥냥 이렇게 있는데 첫 번째, 두 번째 바로 고질라가 나왔습니다. 와우. 두 번째는 과연 어떤 게 나올지. 뭐지? 뭐야, 무서워. <laughs> 아, 이거는 사실 저도 갖고 있거든요. 비오란테라고 해서 장미랑 사람이랑 DNA 합친 이상한 괴수입니다. 와, 좀 특이한 무시무시한 괴수죠. 고질라랑 싸우는 무시무시한 비오란테라고 하는 괴수입니다. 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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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깡깡깡. 네 번째. 와, 점점 과거로 가는데. 와, 이 눈동자 진흙 괴물은 뭡니까, 여러분? <laughs> 사실 이거는 1971년도에 나왔던 헤도라라는 헤도라 그런 괴수입니다. 진흙, 오염? 오염물? 오염물? 와, 눈이 상당히 매력적이네요. 멀리 있는 친구 중에 버닝 고질라 나왔으면 좋겠는데, 메카 고질라. 아유, 이 애벌레는 뭐냐? <laughs> 여러분, 이거는 애벌레죠? 애벌레, 이게 사실 모스라 유충이라고 합니다. 제가 본 건 1992년도 모스라 유충 나오는, 나방이 되기 전에 애벌레 유충 번데기 상태. 손가락에 끼기엔 약간 불편하네. 아, 엄지손가락에 특화가 돼 있습니다. 이 친구는. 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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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이. 이번엔 여섯 번째. 뭐가 나올까요?
이 친구는 등. 저는 꽃게처럼 생겼다고 했는데 데스트로이아. 데스트로이아. 아, 1995년도 버닝 고질라. 버닝 고질라에서 나타난 고질라랑 싸우는 괴수입니다. 둥, 둥, 둥. 뭔가 거미 같기도 하고 꽃게 같기도 하고 모르겠어요. 이 괴수 정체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네, 있고요. 일곱 번째입니다. 번째. 아, 좀 괜찮은 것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오, 드디어 여러분 메카고질라가 나왔습니다. <laughs> 뭔가 너무 <laughs> 좀 귀엽게 생겼죠. 사실 최근에 나왔던 메카고질라 어마무시한 그 포스랑 다르게 약간 맹하게 생겼습니다. 맹하게. 콧구멍도 약간 돼지 콧구멍으로 생겨서 이 친구는 1975년도에 메카고질라 나오는 영화가 있어요. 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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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에 메카고질라 캡슐 뽑기 했던 게 머시무시한 친구가 있었잖아요. 옛날 할아버지 메카고질라입니다. 깡통 로봇. 아, 여덟 번째. 지금 안 나온 게 킹기도라, 기도라랑 로단, 라돈 요렇게 세 마리가 안 나왔거든요. 왜 안 나왔지? 드디어 나왔습니다. 드디어 드디어. 1995 1995년 버닝 고질라. 버닝 고질라. 불타오르는 고질라가 나왔습니다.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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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귀엽다. 아, 근데 되게 포스가, 와, 불타오르는, 와, 이펙트가 대단합니다, 여러분. 이 친구 아니겠습니까? 버닝 불타오르는, 와, 고질라라서 눈도 시뻘겋습니다. 고질라 4대장은 다 나왔습니다. 다 나왔고 지금 나머지 두 개가 안 나왔는데 아홉 번째입니다, 여러분. 아홉 번째. 우리 삼룡이가 나왔습니다. 뚱, 뚱. 아, 진짜 이 친구는 뭐 전설 속에 등장하는 신화 속의 동물 그런 느낌인데, 와, 드디어 마지막인데 요 화산에 사는 이 박쥐 같은 이 익룡 같은 요 친구. 귀여워. 오, 눈이 어디 갔어? 눈알이 없네. 귀여워. 우리 로단, 라돈, 익룡은 요렇게 나왔습니다, 여러분. 아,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 여, 아이고, 아이고. 일곱, 여덟, 아홉, 열. 10마리를 지금 모두 뽑아봤거든요. 한번 손가락에 다 한번 껴볼게요.
뚜루루 뚜루. 오. 뚜루루 뚜루. <laughs> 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은 내 맘대로 캡슐 뽑기 9탄. 요 친구 미니미니한 귀여운 친구들을 한번 모두 뽑아봤고요. 슈 냥냥 냥냥. 오늘의 리뷰 끝. 끝입니다, 여러분. 예헤, 오늘은 동전이 많이 남는구만. 웃자.
Huh?